어떤 게임을 똥게임으로 분류할 때의 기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명작 게임의 후속편이나 인기 프랜차이즈로 등장했지만 전작에 비해 실망스러운 완성도를 가진 그런 게임이죠. 제가 똥겜 리뷰에서 다뤘던 게임들이 대체로 이런 부류이고 기대치에 비해 실망스러운 그런 게임들이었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말 그대로 게임으로서의 완성도가 지극히 낮아서 도저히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닌 그런 말 그대로 쓰레기 같은 게임인데요. 제가 최초의 똥겜 리뷰에서 다뤘던 바람의 검심, 유신지사편 같은 그런 게임으로서의 기본이 안 되어 있는 그런 폐기물을 말합니다. 이런 부류의 게임 중에서 특히 유명한 것은 세가 새턴으로 등장했던 건슈팅 게임 데스크림존 같은 게 꽤나 유명한 편이죠. 그러나 새턴에 데스님이 있다면 플레이스테이션에는 이 게임이 있다고 할 만큼 최악의 완성도를 자랑하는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똥게임은 수라의 문입니다. 게임 속에 들어가기에 앞서 수라의 문이 뭔지 모르는 분도 계실 테니 원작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수라의 문은 가상의 무술인 무츠 원명류의 계승자인 일본인 소년 무츠 츠쿠모가 자신의 유파가 세계에서 최강임을 증명한 뒤에 자신의 유파를 더 이상 후대로 계승하지 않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전 세계의 무술가들을 좁혀러 다니는 실로 국뽕이 넘치는 만화책인데요. 작가인 카와하라 마사토시의 메리수 성향이 팍팍 들어간 초강력한 주인공이 세계 유수의 적들을 관광 태우며 잘난 척하는 게 메인이라서 사람에 따라서 작품에 대한 평가도 갈리고 작가의 사상도 여러가지로 구설수가 있는 꽤나 논란이 있는 호불호가 강한 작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원작을 배경으로 한 게임이 제작되었다는 건 그만큼 당시에 플레이스테이션의 인기가 상당한 수준이었고 대충 만든 게임이라도 소니가 일정 숫자 이상의 게임들을 도매상이 되어서 사주는 유통 방식이 유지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실제로 만들어진 이 게임은 당시 패미통 크로스 리뷰에서 전설의 3, 3, 4, 2점을 받으며 역대 최악의 게임이 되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어떤 게임이길래 그런 최악의 평가를 받고 처절하게 망하고 말았는지 이제부터 하나씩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죠. 일단 게임을 켜서 부팅하면 저작권사인 코단샤의 로고가 표기되는데 이걸 스킵할 수 없다는 데서 똥냄새가 솔솔 나기 시작하는데 별 생각 없이 제작사의 로고를 넘어가면 벌써부터 여러분의 눈을 썩어 들어가게 하는 충격의 오프닝 영상이 펼쳐집니다. 지금 이 만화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이 헤이하치 닮은 놈이 주인공인가 싶겠지만 그건 아니고 이 영감은 시나리오상 비중이 굉장히 높고 실제로 엄청난 강자이지만 주인공이 아닌 류조우지 테츠신이라는 캐릭터인데요. 사실 시나리오에서 중요한 이 할배가 등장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나 보다 싶겠지만 그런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에서는 시나리오 모드에서 스토리에 대한 설명이 전혀 안 나오기 때문이죠.
기왕이면 원작이 있는 캐릭터 게임인데 애니메이션 비슷하게 오프닝을 만들어주면 안 됐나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아니면 자신들의 놀라운 3D 기술력을 보여주고 싶었을까요? 당연히 그럴 리는 없겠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한 거겠죠. 오프닝에서 체감하셨다시피 저게 게임 내에서 볼 수 있는 캐릭터의 생김새이기 때문에 빈말로라도 그래픽이 좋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이걸 보시면 플레이스테이션 초기에는 3D 그래픽 수준이 진짜 구렸구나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게임 1998년 4월에 나왔거든요. 이 게임보다 3일 먼저 나온 게임이 패러사이트 이브, 일주일 먼저 나온 게임이 철권 3이니 플레이스테이션의 초기와는 굉장히 거리가 멉니다. 심지어 플레이스테이션 초기에 발매된 철권 1편이나 투신전하고 비교해봐도 이 게임이 그래픽적으로 나은 부분은 눈을 씻고 봐도 찾아볼 수 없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이 경이로운 오프닝을 스킵할 수 있다는 게 이 게임의 몇 안 되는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이라는 게 그래픽이 전부가 아니고 게임성이 중요한 만큼 그 외의 부분들을 좀 살펴봐야겠죠. 수라의 문은 원작의 장르가 배틀물인 만큼 대전 격투 게임으로 제작되어 있는데 게임의 타이틀을 보면 크게 세 가지 모드로 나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혼자서 플레이하는 1인 모드, 그리고 2명 이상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대전 모드에 더해 백인 상대라는 모드가 있는데요. 1인, 2인 대전 모드는 제가 딱히 설명할 것도 없는 거고 백인 상대의 경우 다른 게임들의 서바이벌 모드와 약간 비슷하긴 합니다. 그런데 9번째까지 키바 히데아키라는 원작 만화의 첫 상대인 졸개와 싸우게 되고 10판째마다 등장하는 메인 캐릭터가 보스로 등장하는 식이죠. 그리고 10단위에서 등장하는 적들을 격파하면 다시 히데아키가 나오는 구조이고 적을 이겨도 HP가 회복되는 그런 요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세 줄의 라이프로 얼마나 많은 적들을 격파하는지를 겨루는 요소인데 재밌게도 이 게임은 저장이란 요소가 없는데요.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이 모드를 플레이해서 백인을 격파해도 전원을 껐다 켜면 그 기록은 사라져버린다는 말입니다. 이 저장이 없다는 요소는 여러가지 문제를 낳는데 이 게임은 1인 모드를 클리어하면 숨겨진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방식을 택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게임에서 숨겨진 캐릭터를 등장시키기 위해서는 게임을 켤 때마다 스토리 모드를 깨야 하는 그런 얼탱이 없는 사양입니다. 하지만 메인 타이틀에서 특정 command를 입력하면 숨겨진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게 그나마 괜찮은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게임에서 숨겨진 캐릭터를 선택해서 여러 번 게임을 즐기는 게 그렇게 대단한 장점은 아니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어쨌거나 구성면에서 보자면 같은 시기에 등장한 다른 대전격투 게임들에 비하면 즐길 거리가 꽤나 부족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좋습니다. 대전격투 게임에서 즐길만한 요소가 많은 건 어디까지나 부차적인 것이고 결국 대전 격투로서의 완성도가 중요한 거죠. 수라의 문은 다른 대전 격투 게임들과 비교해서 꽤나 독특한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는데 그건 바로 V데미지 시스템입니다. 수라의 문에 등장하는 기술 중에는 관절기가 존재하는데 이 관절기를 히트시키면 상대방의 다리나 팔을 꺾어서 전투력을 약화시키는 V데미지 시스템이 존재하고 이게 꽤나 참신하고 독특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팔을 꺾으면 해당 팔을 그 라운드 동안 사용할 수 없고 다리를 꺾으면 이동 속도가 낮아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양팔을 모두 꺾어버리면 두 팔이 축 늘어지게 되고 팔을 이용한 기술을 아예 사용할 수 없어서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점은 굉장히 유니크한 게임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어쩌면 이 게임의 유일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이 격투 게임으로서의 완성도가 높은가? 라는 질문을 누가 던진다면 그 누구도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심지어 게임의 움직임을 보면 모션 캡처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연산으로만 움직이고 있는 건지 움직임도 꽤나 부자연스러운 편이죠. 솔직히 여러분께서는 친구가 여러분을 불러서 이 게임을 같이 하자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까? 저는 아마 제 친구가 저를 웃기려고 이 게임을 시켜준 게 아니라면 한 대 쥐어박고 싶어졌을 것 같거든요. 그런 점에서 수라의 문은 바람의 검심, 유신격투편처럼 대전 격투라는 장르를 채택한 캐릭터 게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캐릭터 게임으로서 수라의 문의 매력을 논해야 할 텐데 안타깝게도 이 폐기물은 캐릭터 게임으로서의 기본 소양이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원작 캐릭터가 여러 등장하긴 하지만 그래픽 수준이 너무 저열해서 누가 누군지 간신히 알아볼 수 있는 정도이며 무엇보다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모델링도 돌려쓰는 게 많다 보니 각 캐릭터에게 개성이 부족하다 못해 없는 수준이거든요. 원작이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적이 없어서 원작을 존중하기 위해 모든 캐릭터에게 성우가 배정되지 않았다는 것도 솔직히 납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게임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캐릭터들의 기합소리조차도 없어서 모든 등장인물들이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하지 않죠. 음성만 그런 게 아니라 이 게임은 아예 음향이라는 부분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 게임 내에 배경음악도 존재하지 않고 타격음조차도 서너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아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박력이라고는 눈곱만큼도 느낄 수 없습니다. 게임 내 이펙트도 원작을 재현하기는커녕 진짜 대충 만든 수준이라 한번 보면 바로 탄력이 걸릴 정도라는 것도 어이없죠. 사실 수라의 문은 메가드라이브 시절에 꽤나 원작 재현을 잘 해놓은 command 입력식 게임이 제작된 적이 있는데요. 이 게임하고 그 게임하고 비교해보면 메가드라이브판이 몇 배는 게임으로서의 완성도가 높고 캐릭터 게임으로서의 가치도 높습니다.
먼저 언급했듯 이 게임은 대전격투 게임으로서의 완성도가 지극히 낮아서 결국 캐릭터 게임으로 구분될 수밖에 없는데 캐릭터 게임으로서의 가치도 거의 없는, 도대체 이 게임을 누구에게 판매하기 위해서 제작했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쓰레기라는 거죠. 이 게임의 제작을 맡은 회사는 저팬 비스텍이라는 곳인데 사실 이 회사는 게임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회사조차 아니었습니다. 이 회사는 원래 스포츠 관련 정보 중심의 TV 방송 기획 및 제작, 촬영을 주업으로 삼고 있던 그런 하청 컨텐츠 제조업체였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1980년대 후반에서 1990년대 사이에 게임 산업의 규모가 커지면서 게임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어중이 떠중이들이 하나같이 게임 산업에 뛰어들었고, 이 회사도 일단 돈이 되니까 게임 산업에 뛰어들었던 중소기업이었습니다. 이런 회사가 전문적으로 게임을 잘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리가 없었고, 당연히 이 수라의 문이라는 게임은 2차 하청으로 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으며 게임이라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적당히 만들어낸 쓰레기 게임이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게임에서 완성도를 논한다는 것 자체가 애초에 웃긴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밸런스라는 측면에서 살펴보자면 수라의 문은 그 부분도 평범한 기준에서 한참이나 미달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초기 등장 캐릭터 8명의 시나리오를 클리어하거나 특정 command로 선택할 수 있는 4명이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등장하는데요. 이 12명이 대전 격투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 숫자로서 조금 부족한 편이기도 하지만 더 심각한 점은 캐릭터의 구성 자체가 애초에 글러먹었다는 겁니다. 게임 내에 등장하는 캐릭터 중 원명류가 2명, 가라데를 사용하는 사람이 5명, 레슬러가 3명, 브라질리언 유술가가 1명, 몽고 씨름과 command 삼보를 사용하는 사람이 1명 존재하죠. 여기서 뭔가 이상한 점을 눈치채셨나요? 그렇습니다. 이 게임에는 가라데를 사용하는 캐릭터가 너무 많습니다. 이걸 철권식으로 설명해보자면 풍신류 5명에 폴 2명, 킹 3명, 니나와 안나 이렇게 등장하는 꼬라지라고 할 수 있죠. 애초에 이 게임의 무대가 되는 것은 이종 격투기이고 여러가지 격투기를 사용하는 다양한 캐릭터가 등장하는 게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왜 가라데 쓰는 사람만 전체 캐릭터의 절반쯤 되고 다른 등장 캐릭터들도 기존 캐릭터의 공격을 재탕하는 겁니까? 수라의 문 원작에서 워낙 가라데 사용자가 많이 나오는 건 알긴 하지만 그 외에도 복싱이라던가 기타 무술을 사용하는 사람이 많이 나왔잖아요. 하다못해 수라의 각에 나오는 미야모토 무사시라도 나오면 안 됐습니까? 애초에 같은 출판사에서 낸 같은 작가의 관련성 높음만 하지 않습니까?
결국 수라의 문은 여러가지 어른들의 사정으로 인해 기본적인 원작에 대한 존중이 부족한 한편 대전격투 게임에 대한 이해도 역시 형편없으며 이 게임을 즐기는 소비자에 대한 배려조차도 빵점인 이 세상에 나와선 안 될 폐기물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게임에 대한 리뷰를 진행했던 패미통의 리뷰 내용을 핵심만 뽑아서 이야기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작에 대해서도 게임에 대해서도 애정이 느껴지지 않는다. 원작 팬이 어떻고 그들이 이걸 즐겨줄지에 대해서도 전혀 고려가 안 되어 있다. 게임의 완성도가 조잡하며 로딩이 길고 호쾌함이라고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곤란한 게임. 이게 정말 완성품입니까? 유저가 이걸 보고 납득하겠습니까? 뭐 대충 이렇습니다. 패미통 크로스 리뷰가 그닥 믿음직스럽지 않다는 건 이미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런 곳에서도 이 정도 수준의 혹평을 쏟아냈을 정도였으니 수라의 문이 얼마나 문제가 많은 게임인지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실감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되네요. 지금까지 제가 다뤘던 똥게임들이 꽤 많았지만 그 게임들은 자체적인 완성도가 낮다기보다는 기대치에 비해 못 만든 게임이 많았으며 굳이 점수를 매기자면 10점 만점에 5점에서 6점짜리 게임이 많았는데 이 게임에 같은 기준을 적용한다면 1점이나 2점이 적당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간 제가 진행했던 똥겜 리뷰는 그래도 애정이 있어서 깠다면 이 게임은 순수하게 모든 면에서 기준치에 미달해서 까는 게임이라는 거죠. 제대로 대전격투라는 장르를 고민해서 제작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캐릭터 게임이라는 본질에 충실한 그런 게임도 아니고요. 그 정도로 게임으로서의 기본이 안 되어 있는 산업 폐기물이라고 할 수 있고 플레이스테이션은 그런 걸 플레이하기 위한 기기가 아니란 말입니다. 심지어 이 게임은 똥게임으로서의 명성이 워낙 높고 비인기 게임이라 제조량 자체가 적었기 때문에 퀄리티에 비해 판매가가 꽤 높은 편이라 여러분께서는 굳이 소중한 시간과 돈과 노력을 이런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쓰지 마시고 그저 이 영상으로만 즐기기를 권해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이 개똥 같은 게임을 플레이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똥겜 리뷰 수라의 문이었습니다.